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2회 설봉예술제, 사실은 오늘이 연장된 순간에서 축제라는 것 같습니다. 4월 6일 날 세종문화회관에서 축제할 때는 상당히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하시고 심사까지 제가 이렇게 봤는데 정말로 대단한 설봉예술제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우리 한명화 회장님 인사 말씀이 있었습니다만은 제가 처음에 이렇게 만나 뵈면서 두 번을 놀랐습니다. 한 번은 여자분이라는 거에 대해서 놀랬고 또 한 번은 여기서 공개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큰 사업가입니다. 거기에서 제가 또 놀랬습니다. 근데 이게 저도 이제 기업인 출신이고 회사에서 36년간을 기업 생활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은 저는 전문 경영인이지 이렇게 문화 예술 쪽에는 조금 마음만 있었지 활동을 못했던 사람인데 이렇게 기업을 하시면서 이런 면에 문화예술 면에 정말 큰 뜻을 가지시고 이게 돈 생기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하시는 걸 보니까 굉장히 참 마음이 뿌듯했고 응원을 해주고 싶었습니다. 또 알고 보니까 이 설봉이 나는 이천에 있는 설봉공원이 있어요. 그쪽에 어디 관련돼 있는가 했더니 그것도 아니고 또 바로 우리 성동구에 자리 잡고 계시더라고요. 바로 이웃 동네고 그래서 굉장히 저도 반갑게 맞이했고 이 낭송을 하시는 분들 먼저 번에 이래 보니까 전부 너무 잘하십니다. 저는 시를 쓰는 사람인데 어차피 시를 쓰는 사람인데 지들이 쓴 시를 가지고 이렇게 낭송을 공들여서 전부 다 외우시고 이렇게 하시는 걸 보니까 너무나 가슴이 뿌듯하고 아, 이거 참 시를 나도 참 잘 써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가더라고요. 근데 어차피 낭송을 하시는 분들이 심사를 하라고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부담이 됐습니다. 다 대상감이지 누구 하나 손한 부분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다 멀리서 오셨고. 그래서 참 무대에서 올라오시면서 마이크 앞에 서기까지 낭송이 벌써 시작이 되는 건데 발음 하나 정말 또박또박 잘하시고 전부 다 참 앉아서 응원의 박수를 많이 보내드렸는데 심사를 하라고 그러니 어쩔 수 없이 나름대로 하긴 했는데 잘 뽑았는지 못 뽑았는지는 모르고 다 대상을 드리고 싶고 그날 또 오늘도 이 관객들에게 정말 대상을 드리고 싶어요. 왜냐하면 낭송하시는 분도 중요하지만 앉아서 듣는 분들도 청중들도 너무 열심히 듣고 하는 걸 보니까 정말 가슴이 뿌듯하고 앞으로 설봉 우리 예술제가 많이 발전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요. 혹시 상을 못 받았다 하더라도 전부 다 우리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시 보급에 전부 다 훌륭한 낭송가들이니까 시 보급에 앞장서서 우리나라를 회장님 말씀대로 밝고 환한 이 세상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설봉예술제 축하드리고요. 우리 한명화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 힘내시라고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